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그리스도인이 꼭 알아야 할 기본진리 이십칠 강 시간입니다. 함께 나눌 주제는 인간과 죄 가운데서 인간의 본성입니다. 성경은 인간의 본성을 몇 부분으로 구분하여 영, 혼, 몸, 육으로 나눕니다. 또한 구약은 간, 창자 같은 신체 기관을 언급하는데 이는 특별히 인간의 특정 감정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마음은 감정적 본성을 뜻하는 오늘날의 영어식 용례와는 달라 인간을 통제하는 중심점으로부터 바라보는 인간 전체, 곧 본질적 인격을 일컫습니다. 이에 관해 주목해야 할 몇 가지 신학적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인간의 본성 관련해서 이분설, 삼분설, 단일설, 그리고 인격의 단일성, 영혼의 기원 세 가지로 구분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은 구분 가능한 부분들, 즉 구체적으로 몸과 영 혹은 몸과 혼과 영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인가, 아니면 본질적으로 영, 육 단일체인데 상황에 따라 인간의 다른 측면을 지칭하기 위해 구체적 측면을 몸으로, 내적으로 일어나는 자각적, 정신적 과정과 의식을 혼 또는 영으로 부를 뿐인 것인가. 전통적 접근 방법에 따라 인간이 구분 가능한 부분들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할 때 몸과 혼을 구분하는 이분설의 관점과 몸과 혼과 영 세 부분으로 나누어서 보는 삼분설의 관점으로 나눕니다. 이분론자들은 성경의 혼과 영이 서로 호환하여 사용될 수 있다는 점을 주장합니다. 죽음은 혼이 떠나는 것, 영이 떠나는 것이며 죽은 자들은 영들과 혼들로 지칭됩니다. 삼분론자들은 특별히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을 근거로 내세우지만 어느 것도 결정적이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은 하나님의 말씀은 혼과 영을 찔러 쪼개기까지 함이라고 번역되지만 이는 하나님 말씀이 모든 각도에서 바라본 인간 존재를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이십삼 절은 전 인격을 거룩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주장하는 본문입니다. 존 웨슬리를 포함한 일부 사람들과 근래는 중국계 그리스도인 교사인 워치만 리 같은 이들이 인격의 중생 이전에는 이분적이었다가 이후에 삼분적 형태로 바뀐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거듭남이 인격의 새로운 요소를 추가하는지에 대해서는 의심을 품어야 합니다. 이런 입장을 신중하게 다루지 않을 경우 성도의 본성 내 제삼의 요소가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는 추론을 조장하는 것처럼 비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모든 성도의 마음에 성령이 내주하신다는 의미에서 어느 정도 성경적 진리를 내포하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 지속적으로 내주하시는 것과 진정한 의미에서 우리와 하나가 되시는 것 사이에는 중대한 차이가 있습니다. 신학적으로 볼 때 이것은 매우 위태로운 주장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부로서 하나님을 소유한다는 거의 신성모독적인 주장을 포함하기 때문입니다. 목회적으로 볼 때도 개인이 이를 기초로 자기 정신에서 나온 것을 하나님의 영에서 온 것으로 주장하면서 성경과 교회의 필수적 가르침을 무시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이 주장은 자신을 하나님의 직접적인 대변자나 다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는 권위자로 여길 수 있는 불건전하고 위험한 시각의 단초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인격의 단일성으로 넘어갑니다. 오늘날 이분설, 삼분설 논의는 대체로 인격의 단일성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견해에 따르면 사람은 둘이든 셋이든 여러 부분들로 구성된 것이 아니라 영육 단일체입니다. 이렇게 해서 논의되어 온 견해들은 일원론의 기독교적 형태와 상반된 이원론적 주장이 됩니다. 이 일원론, 일원론적 형태를 지지하는 견해들은 흔히 이중 양상적 일원론이라 불리는데 물리주의로 알려진 물리, 물질주의적이고 본질적으로 무신론적인 이해와 분명한 거리를 두려고 노력합니다. 물리주의는 존재하는 것은 오직 물질이며 따라서 인간 존재 역시 단지 물질적 시스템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정신이나 혼 같은 것은 없고 오로지 뇌와 중추신경계만 존재합니다.
그러나 물리주의는 그 자체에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중, 이중 양상적 일원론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성경이 인간의 특정 부분만 하나님과 특별히 관련된다고 보지 않는다고 주장합니다. 그들은 인간이 멋진 다양성을 지닌 하나님의 피조물이면서 영과 육의 단일함을 이루어 하나님 앞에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성경의 핵심 용어인 혼과 영이 성경에서 폭넓게 사용된다는 점도 근거로 제시됩니다. 이 두 용어는 구별되면서도 그 의미가 여러 지점에서 중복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창세기 이 장 칠 절은 하나님이 아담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그가 생명이 되었다고 하며, 욥기 십이 장 십 절은 모든 사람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고 말합니다. 나아가 이 두 용어는 구약에서 인간의 생명뿐만 아니라 동물의 생명에 대해서도 사용됩니다. 예를 들어 레위기 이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서는 네페쉬, 창세기 육 장 십칠 절과 칠 장 십오 절에서는 루아흐가 사용되었습니다. 이런 히브리어, 헬라어 단어들이 갖는 의미의 폭 또한 꽤 넓은데, 예를 들어 혼으로 번역된 단어들은 여러 곳에서 몸과 구별되어 언급되긴 하지만 종종 인간 전체를 가리킵니다. 따라서 성경이 사용하는 몸, 혼, 영, 마음, 정신 등의 용어는 한 인간을 바라보는 다양한 방식으로 간주되어야 합니다. 이런 논자들은 영육 구분의 관행이 헬라 철학, 특히 플라톤주의가 교회 전통에 미친 영향이라고 주장합니다. 플라톤은 인간을 육체와 영혼의 두 부분으로 분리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인간이 죽으면 영혼이 해방되고 어두운 육체의 감옥에 갇혀있던 인간 속의 신적 불꽃이 육체의 붕괴와 함께 진정한 세계로 넘어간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울러 이론론자들은 인간에 대한 정통적 구분 방식인 두 부분, 곧 육체와 영혼 사이의 정확한 관계를 밝히기는 매우 어렵고, 이원론은 신경외과학이 밝힌 뇌와 의식 사이의 긴밀한 관계를 간과한다는 점에서 비과학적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이중 양상적 일원론은 성경적으로 볼 때 몸의 부활이라는 성경 교리가 분리할 수 없는 인격의 단일성을 분명하게 증거해 주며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인간은 장래에도 지속적으로 단일한 정체성을 지닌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때로 통합적 이원론자 또는 이원론적 실재론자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이원론자들은 인격의 최고 모범인 하나님을 언급합니다. 그들은 바울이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제시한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비적 속성, 즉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이 함의하는 바를 부분적으로 드러내는 말씀에 주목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곧 규범적 인간은 인격은, 규범적 인격은 육체 없이 존재하십니다. 그분은 비물질적 영이십니다. 천사들은 완전한 기능을 수행하는 비육체적 존재의 또 다른 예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분명히 육체를 갖고 있지만 육체적 존재를 초월하는 본질적 자아의 존재 가능성은 분명합니다. 진정한 인간인 동시에 비물질적 영이 되는 것은 서로 모순되지 않습니다. 주의 차원에서 보면 이원론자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라는 말씀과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는 말씀을 이원론적 의미가 담긴 본문으로 제시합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육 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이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넣어 군대를 만드는 생생한 장면이 등장합니다. 또 구약에는 죽어서 몸이 무너진 후에도 생명이 지속된다는 증거가 때에 따라 다소 약하긴 하지만 엄연히 존재합니다. 성경에는 열조에게 돌아간 사람들이 언급되며 지속되는 생명에 대해 더 일반적으로 증언하는 본문도 있습니다. 신약에는 그리스도의 재림 이전에도 죽음 이후에 생명이 있다는 증거가 제시됩니다. 또한 예수님이 사두개인들과 논쟁하실 때 족장들이 살아있음을 날카롭게 해명하신 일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모든 사람이 살았느니라. 누가복음 이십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울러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서 육체의 생명과 영혼의 생명을 분명하게 대조하셨습니다. 이중 양상 일원론 입장에서 제기된 헬라 철학의 영향 문제에 대해 이원론자들은 그 점을 어느 정도 인정할 필요는 있지만 그 때문에 성경 증언의 권위가 약화될 수는 없다고 주장합니다. 신구약 중간기에 헬라 철학의 영향을 받았다는 주장에 대해 존 쿠퍼는 중간기에 유대교가 육체를 떠난 비물질적 망자들 지칭하기 위해 네페시와 루아흐를 사용했는데 이 원인을 이방 철학의 영향보다는 구약의 가르침에 이미 포함된 사상의 확장과 명료화라 보는 것이 최선의 설명 방법이라고 말했습니다. 인간 인격 속의 다양한 요소들, 곧 몸, 정신, 뇌, 유전, 의식, 혼 사이의 정확한 관계를 이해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점은 충분히 인정해야겠지만 이원론자들은 이것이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지점에서 특징적으로 드러나는 일련의 신비, 곧 본질적으로 초월적 존재인 창조주에 이야기되는 신비 중 하나일 뿐이라고 지적합니다. 사실 삼위일체 안에서 성, 성자와 성부의 관계, 예수님의 인격 안에서 신성과 인성의 관계, 구원과 성화에 있어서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의 관계, 교회 안에서 개인과 공동체의 관계, 성경의 기록에서 신적 요소와 인간적 요소의 관계, 현재 우리의 몸과 미래의 부활체의 관계들은 모두 신비의 벽에 가로막힙니다. 따라서 인간의 본질적 구성을 이해하려고 할 때 만나는 신비는 그다지 놀랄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원론자들은 만일 신비가 그처럼 놀라울 일이 아니라면 그 신비로 인해 성경이 가르치는 바를 부정해서는 안 된다고 주장합니다. 물론 여기는 그들의 설명이 이러한 타당한 수준에서 전개된다는 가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한 인간을 물질주의적이거나 순수하게 내재적 측면으로 환원할 수 없다는 철학적 근거를 주장하는 전통이 매우 좋은 평가를 받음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철학은 본질적으로 이원론적 이해에서 가장 진실하고 설득력 있는 인간 정체성 모델을 찾습니다. 마지막으로 통합적 이원론 모델은 전통적으로 이런 관점에 내재해 있는 위험, 즉 존재의 물질적 신체적 가치를 축소하는 경향에 무감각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실천적 차원에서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의 전체성이 희석될 때 영적 관심사가 물질적 관심사를 짓누르는 경향이 있는데 이것은 생산적 활동을 대하는 태도에서 쉽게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은행가나 정비사 같은 직업보다 목회 또는 해외 선교를 본질적으로 우월하게 보고 인간의 성에 대해, 성에 대해 부정적인 관점을 취하기가 쉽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지구와 그 안에 생물들을 돌보라고 맡겨주신 청지기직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우리의 영적 관심사와 운명을 내세워 지구의 모든 인간 거주자들을 깊이 돌보거나 위험에 처한 수많은 생물종과 미래 세대를 위해 지구를 생산적이고 안전한 터전으로 보존해야 할 분명한 책임을 회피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번 시간에 이분설, 삼분설, 단일설과 인격의 단일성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영혼의 기원에 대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